네, 안녕하세요. 우리 성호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자, 현재 일월 십삼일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요. 일단은 성호전자 주가 흐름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절대 매도하지 말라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같은 날도 갭상승 출발을 했지만 결국 이렇게 음봉으로 나오게 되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공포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데 이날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주주분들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기관이 주포라면서 왜 떨어집니까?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오늘 영상은요, 절대적으로 우리 성호전자는 아직 고점이 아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명백하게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성호전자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중기적으로 수익률의 극대화, 그리고 장기적으로 했을 때 계좌 리스크의 최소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늘 심층 분석 도와드릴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어렵게 가지고 온 종목 선물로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우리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주 여러분들, 주식이 오를 때만 기관이 주포면 좋겠죠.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관이 주포일 때는 항상 반드시 조정을 준다고요. 이때, 이때처럼. 음, 왜냐하면요, 이 기관은 개인처럼 지금 사고 지금 파는 구조가 아니에요. 가격을 만들어야 하는 쪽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흔들어야 돼요. 진짜 흔들어야 됩니다. 개인들을 털어야 됩니다. 추격 매수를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관이 주포인 종목은 항상 뭡니까? 주주분 상승과 조정, 그리고 재상승, 조정, 재상승, 조정, 재상승, 조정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지금 성호전자는 이 구조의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자, 그러면 차트 말고 오늘 수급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오늘 오늘 삼성, 케이비 누굽니까? 준기관급이에요. 그리고 제이피모건, 신한투자증권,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이 신한투자는 검은머리예요. 차익 실현을 나선 겁니다. 차익 실현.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주도 세력들은 빠지고 있는 게 아니라 물량을 재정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 진짜 끝났다면 이 삼성 창구 쪽에서 대량 매도가 확인이 돼야 돼요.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준기관급들이 얘네도 솔직히 공매도 대량 보유자예요. 케이비증권, 한국투자, 미래에셋. 근데 성호전자에서 지금 매수세를 가지고 있다는 건 성호전자를 지금 하방으로 빼지 않겠다라는 얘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진짜 끝났다면 얘네들이 대량 매도해야 되고 호가창에서 받아주는 물량 없애야 되고, 그리고 반등 시에 거래량이 실리지 않아야 돼요, 주주분들. 지금 분봉 보시게 되면요, 지금 반등 시에 거래량이 실리고 있다는 거 우리가 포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실려주고 있기 때문에 성호전자의 고점은 멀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개인이 주포면요, 사실상 위에서 던지고 아래에서 안 받아요. 반등이 없습니다. 근데 기관 주포는 달라요. 아래에서 반드시 받아요. 주주분들 이런 조정이 나서 아래 꼬리 보이시죠? 오늘도 아래 꼬리 나올 가능성 매우 큽니다, 주주분들. 왜냐면 아직 갈 게 남았기 때문이에요. 성호전자는 지금 버리는 조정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위한 조정이고, 지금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면서 투자주인데 어차피 다시 한번 투자 경고 받게 돼요, 주주분들. 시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기 급등 이후에 투자 경고 이슈와 개인 비중 급증, 이 세 개가 겹치면 기관은 반드시 조정을 줘요. 여기서 한번 안 흔들면 위에서는 절대 못 간다. 그래서 지금 음봉, 아래꼬리 장중 흔들고 있고 이걸 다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멘탈 약한 개인들이 나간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호전자 비더블유 기억하시잖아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다시피 이거 행사가가 이천팔백 원대예요. 이천팔백 원대. 근데 지금 현재 주가는 거의 만 삼천 원입니다. 그쵸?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네 배 가까이, 네 배 이상 올랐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이 구조에서 기관이 손절하고 나갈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물량이 많고 시간도 충분하고 목표는 정리가 아니라 확대입니다, 주주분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거-, 가격을 더 낮춰서 개인 물량을 더 받는 겁니다. 지금 이 조정은 기관 입장에서 계획된 조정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지금 노하우가 없다, 어디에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다, 여기서 투매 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차익 실현하고 저점 추가해서 이런 반복적인 N자형 파동성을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기다 문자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성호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구독자님이라 소중하게 저장한 다음에 단체 문자 발송으로 어떻게 있다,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고점 매도 타점, 저점 매수 타점 장기간 알려드릴 거예요. 주주분들, 우리 성호전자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주주분들 절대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 비더블유 물량이 십이 퍼센트예요. 십이 퍼센트. 그냥 제가 금감원 전자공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십이 점 칠오 퍼센트예요, 주주분들. 이걸 지금 시장에 던지면 주가는 바로 개박살나요. 그래서 세력의 선택은 하나예요. 주가를 키워서 흡수한다. 그 과정에서 당연히 차익 실현도 나오겠죠. 오늘 같은 날. 이게 차익 실현인 거야. 이 음봉의 주주분들, 이 물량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단기 고점 찍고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개인들의 투매 물량 받고 다시 한번 올리는 이런 파동 속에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이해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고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고 몰빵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전량 매도가 아닙니다. 차익 실현하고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고 이런 거를 꼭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이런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성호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이해하셨죠, 주주분들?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가져왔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즘 상황, 시장 상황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렵죠. 지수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여있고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재료인지 아니면 단기 세력의 작전인지 구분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혼란을 정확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이런 흔들리는 장 속에서도 이 세력들이 집요하게 움직이는 특정 테마, 바로 이 무상증자 테마인데요. 자, 무상증자를 하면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니냐, 주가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진짜 세력이 들어오는 이 무상증자와 이 개인들만 몰리는 단기 이벤트성 무상증자의 차이, 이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순 이론 설명이 아니고요. 실전에서 어떻게 걸러내야 하는지, 어디를 보면 되는지 영상에서 정확하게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쓸데없는 기대감은 버리고 기본부터 하나씩 차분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무상증자라는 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은 있는데, 이게 회사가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 자금을 받지 않고 신주를 무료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즉 회사는 이 자본금을 늘려가지고 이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효과가 있고, 이 주주 입장에서는 내가 가진 이 주식수 늘림으로써 시장에 거래되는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됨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단순한 숫자 누름이 아니에요. 이 무상증자를 발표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미 내부적으로 이 자본 확충 계획과 향후 성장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시장에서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는 이유입니다. 세력들은 단기 뉴스보다 이 확실한 이 구조의 변화를 노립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주주분들. 대표적으로 이 소룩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권리락 이전에 사천육백 원에서 이 사만 사천 원까지 오르는 무려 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죠. 음, 거의 열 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이게 권리락 이전에 매집을 차근차근 해놨다가 다시 한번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폭등을 해준 거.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노터스라고 종목이 있었는데 현재 이 에이치엘비에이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권리락 이전에 차근차근 조용히 매집을 했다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무려 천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냈다고요, 주주분들. 이게 일 대 팔, 일 대 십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아홉 배에서 열 배 가는 종목입니다. 이게 무상증자 테마의 위력이에요, 위력. 단순히 주식수를 늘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이 이 타이밍에 진짜 집중적으로 차금 야금야금 매집을 함으로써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미친 폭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주주분들, 제가 이번 준비한 종목은 뭐냐면요, 이 삼 년 동안 이 세력 매집이 꾸준히 이루어진 종목입니다. 즉 단기 이슈로 흔들리는 테마가 아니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있으며 이 지지라인 체크했고 바닥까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안전하게 일단 목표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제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이 세력의 평단가까지 확인했습니다. 우리 바쁘신 직장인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 매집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상단에 히든이라고 좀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인지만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이 무상증자 정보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우리 주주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요, 현재 주가의 바닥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이 외인과 이 기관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세력의 심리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이 무상증자라는 카드를 던져서 시장에 이유 있는 상승을 연출합니다. 그때 개인들이 뒤늦게 들어가면 이미 상가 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미 세력은 일 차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테마는 사전 포착이 생명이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룩스와 이 노터스 같은 종목도 최근 이 년간 이 무상증자 발표 이후 급등한 종목들 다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자, 공시 전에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합니다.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동시에 돌파를 합니다. 이 세력 평단 대비해 이 괴리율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패턴이 나오면 거의 삼 개월 내에 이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이 바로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제가 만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걸 놓치시면 안 된다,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유보율이 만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우리 히든이라고 좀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자, 구독자인지만 확인해 보고요. 우리 주주분들께 이러한 선물들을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